저희는 돌아다니려고 필굿투어 라운지에다가 맡겨놓고 여행을 더 즐겼고요. 이렇게 타라고 하시네요. 차 크다, 좋다.
아니야.
자, 늦은 시간에 이렇게 직원들이 도와줍니다. 또 기다리면 되겠다. 이렇게 표를 알아서 사주기 때문에 저희 뭐 준비할 게 없어요. 그냥 옆에서 대기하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걸 주셨어요. 그냥 따라갑니다. 우리 그냥 따라가요. Salamat po. 가자. 드디어 한국 간다. 얼마나 만에 한국을 가는 거냐. 저 짐은 배에 들어갈 때 포터비 30페소 내면은 알아서 넣어주고요. 요 조그만한 건 저희가 들고 가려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리표도 주셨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냥 여기 배만 타면 됩니다. 이렇게 가져오는데 진짜 이게 와,
와, 이거 캐리어는 저기 망가졌네. 벌어졌어, 벌어졌어, 얘네. 신기한 캐리어가 많네.
저 위에 있는 거 진짜 불안한데 어떻게 이고 오냐? 어? 저희가 짐을 다 찾으면은 이렇게 데려와줘요. 짜잔. 도착했다. 드디어 도착했어. 여기. 필굿투어. 짠, 요렇게 받았습니다.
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있어요. 이걸 먹을 수 있대요. 떡볶이 진짜 먹고 싶었는데. 대박이다. 헉, 김밥도 있어. 김치랑. 괜찮다. 위에 보면은 한국 돈, 달러 모두 사용 가능이래요. 신랑? 신. 이렇게 선택해주면 해주시나 봐요.
국물 니들.
네, 받았어요. 근데 진짜 깜짝 놀란 게 시리얼이랑 잼이랑 토스트까지 있어요. 잘 먹네. 환상 가득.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었나 보다. 흡입했네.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진짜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아, 그래? 내가 물 양 조금 더 달라 했어. 와, 저게 보라카이지. 우리가 저기 있었다. 역시 밤이라 한적하니 좋다. 여기 뭐야? 휴게실? <gasps> 헐, 대박인데? 만화책도 있네요, 여기. 와, 어우, 좋다. 어우, 좋다. 어우, 좋다. 나 비행기 오면 깨워줘.
비행기 오면 깨워달라고?
응.
비행기는 있지.
응, 잘 가. 갈 거야? 여기 이렇게 되게 편한데? 간다.
이 티켓이 전장권이고 종이도 되고 핸드폰 캡처본으로 보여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레이 통하시는데 라이터 성냥 아예 안 되고요. 밖에다 버리고 가셔야 돼요.
가자, 공항으로. 걸어서 3분. <laughs> 입니다, 여러분. 한국으로 가자고. 이게 얼마 만에 가는 한국이야.